지구촌교회는 정부의 감염 예방 수칙을 준수하며 이번 주 부활주일 기념 예배를 온라인과 현장 예배로 동시 진행합니다. 현장 예배에 참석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구촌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부활주일 기념예배 사전 예약을 클릭하여 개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신청 현황과 잔여석을 통해 남아있는 예배 시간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신청은 한 번만 가능하며 절대 변경이 되지 않으니 이름, 식별기호, 전화번호를 교적과 동일하게 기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속 지구와 원하시는 예배 시간을 선택하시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사전 예약이 완료됩니다. 사전 예약이 완료되면 안내 문자가 발송됩니다. 받으신 안내 문자는 현장 입장 시 확인하오니 꼭 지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구촌교회에 등록된 교인만 현장 예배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구촌교회 교인이 아니신 분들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주시기 바라며 발열, 기침, 자가격리자, 교육목장, 노약자분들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사전 예약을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현장 예배에 참석하실 수 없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이 어려우신 분들은 각 채플별 해당 전화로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장년지구의 현장 예배 신청은 양채플 장년목장센터 사무실로 문의 바라며 젊은이 목장센터는 담당 교역자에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또한 시니어 성도님들은 시니어 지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등록에 사용되는 모든 개인정보는 현장 예배 참석을 위한 자료로만 사용됩니다. 부활주일 기념예배 사전 참석 신청은 사월 이십삼일 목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선착순으로 신청을 받습니다. 부활주일 기념예배를 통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묵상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